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피해를 입고 희생을 했는데 니들이 책임져야지 인생을. 어? 아, 왜 고아들만 이게 그냥 공짜야? 그? 그럼 그냥 희생하라고 우리만? 아, 희생, 희생을 시켰으면 희생에 대한 대가를 줘야 할 거 아니야.
난,
근데 그래 맞아. 고아들 지금도 그래 지금도 그 아이도 그렇고 그 아이 주변에 열아홉, 열아홉 살짜리 있잖아 남자애.
음,
그래도 남자애도 그 아버지 새, 새아버지가 있었잖아.
뭐가 어디? 어,
새아버지를 새엄마를 위해서 자기가 고아원에 조용히 있어야 돼.
음,
그 가정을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가정을 위해서 제이의 낭만을 꿈꾸는 어른들을 위해서 고아들은 희생해야 한다고.
음,
부모를 찾으면 안 된다. 그러면 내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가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대, 고아들이 힘없는 고아들이 희생하는데 이 천사들을 그렇게 함부로 대하면 되겠냐 이거예요.
음, 음,
어? 우리를 거지 취급하잖아. 우리는 희생양이고 우리는 대한민국의 어? 그 가정 평화를 위해서 우리가 희생, 우리가 힘쓴, 자, 몸소 희생하는 애들인데, 어?
음,
뭐, 그래서 아까도 내가 인터뷰할 때 그랬어. 뭐 먹여주고 재워주고 뭐, 뭐 입혀서 고마운 줄 알라고? 좋아.
음,
그러면 그 건달, 건달, 내가 건달 형님들 불러갖고 한 여자 한 명 잡아갖고 감금해갖고 십 년 동안 감금하고 폭행하고 그다음에 십 년 후에 풀어주면서 십 년 동안 먹여줬으니까 감사한 줄 알아라.
음, 어,
근데 그 여자가 신고했어.
음, 음,
그럼 예를 들면 아니 먹여주고 입어주고 재워주지 그렇게 따지라고. 아니 건달이 십 년 동안 먹여주는데 무슨 왜, 어?
음,
무슨 피해냐, 그 고소냐고. 십 년 동안 공짜로 먹여줬잖아 건달이 여자야 감금해서.
음, 음, 음,
우리 고아들도 마찬가지 형님.
음,
내가 언제 내가 고아원 가고 싶다 했어? 고아원에 감금되고 싶다 했어? 엄마 아빠 찾아달랬지?
음,
왜 그리고 감금해놓고 어린 어, 폭, 뭐, 폭력에 얼룩지지 그 집단 생활에 얼룩지고 그 다음에 뭐 먹여주고 재주고 내가 그, 그에 대한 충격받더라고.
음,
기자님 봤었어.
<laughs>
뭐라 내가 했어. 아니 처음으로 진짜 그, 그렇게 많은 놈도 있지. 그 놈들 그 자식들 그 딸 건달 건달 세계에 집어넣고 이십 년 동안 감금시켜 맘대로 일어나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놈이 신고하면 그렇게 얘기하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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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아니 건달이 이십 년 동안 공짜로 먹여줬네? 아유 고마운 줄 알아라. 뭐 신고냐 이러라고.
음, 음,
어? 뭐 이 새끼들이 무슨 고아들이 한 명도 고아 보내라는 거 아이들 없었어. 내가 그래서 언제 내가 우리가 뭐 먹여주고 재워주고 입혀달라고 내가 사정했으면 뭐 내가 고마운 줄 알겠지만 내가 언제 니, 니 저기 고아원 넣어달라고 했어?
음, 음, 어,
엄마 아빠 찾으려 했지.
음,
근데 니네 맘대로 일부러 감금해놓고 고아원 누구 나서 니네 이익대로 우리를 맘대로 이래라 저래라 상품처럼 왔다 갔다 시키고 그리고 나서 뭐?
음,
입혀주고 재워주고 엄마 그러면 너 교도소 가라. 교도소 가면 입혀주고 재워주고 먹여준다. 교도소 들어가. 어? 진짜 그거 고마운 줄 알아. 교도소 보내고 고마운 줄 알아라. 응? 이 새끼들. 그러니까 내가 이거 내 말이 맞대. 굉장히 논리적. 틀린 것 같은데 맞아.
음.
이게, 이게 형님 이게 진실이에요 형님 이게.
형님, 영세 아이도 울 때 왜 울겠어요? 말은 안 하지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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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찾는 거야.
어.
엄마한테, 엄마한테 보내줘야지.
아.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래서 내가 이거 근본적인 거는 내가 했어.
음.
무슨 뭐 돈 주고 뭐 나는 우리 난 대한민국에 한 번도 구걸한 적 없다. 나는 한 번도 구걸한 적 없었고 형님.
음.
내 거, 내 권리, 잃어버린 권리를 되찾겠다는 건데 무슨 그게 내 거 구걸이야.
음. 음.
첫 번째 부모를 알 권리.
음.
그리고 부모에게 유산을 상속받을 권리. 이 두 가지는 모든 국민이 누리는 거 아니냐.
음. 음. 음.
어?
음.
그 권리를 달라는데 지금 못 주잖아, 그것도.
음.
아니, 대한민국이 무슨 고아들 뭐 생각한다고?
음.
생각하면 부모라 알 권리나 회복해라. 어?
음.
그리고 부모에 대해 받을 유산 상속 권리도 특별 상속권을 부여해라.
음.
어? 왜 우리 고아들만 유산 상속권이 없냐고. 다른 사람 가끔 부모 찾으면 이런 말 하더라.
음.
고아들이 부모를 왜 찾냐? 유산을 누리고 찾는데.
음.
아, 유산 누리고 찾으면 자, 당연한 거 아니야?
음.
어, 어, 참 뭐 자식이 울 때 엄마 엄마한테 보호받고 싶어서 울지.
음.
나도 엄마 엄마 거 엄마 덕에 살라고 우는 거야 애기들이.
음.
아니 고아들은 부모님 유산 받으면 그게 나쁜 거야? 너는 안 받아?
음.
네, 그렇게 왜 고아들은 저, 고아들은 왜 유산 상속권 얘기하면 이상하게 보지?
음.
뭐 멍청이 새끼. 그랬더니 놀래더라고 그 사람이. 맞죠?
음.
그랬더니 맞대. 고아들은 왜 유산 상속권이 없냐고.
음.
아 부모님 차도 유산 다 받아야지.
음.
상속권을 부여받아야지. 이제 그래 내가.
음.
특별 상속권 부여하는데 왜? 왜 부여하냐? 엄마가 아빠가 버릴, 버릴 때 분명히 다시 말하지만 내, 내, 내 가정 예를 들면 할머니 할아버지가 논의를 해서 날 버린 거다.
음. 음.
위에 우리 엄마가 고민하잖아. 우리 할머니한테 음. 고민할 거 아니야.
음.
회의에서 버린 거야. 다시 말하면 공범죄들이다 다.
음.
우리나라 형님 유산법이 어떻게 되냐면 요새 최, 최근 들어 최근에 이런 일이 있었잖아.
음.
어떤 자식이 부모 유산 노리고 부모를 죽였잖아.
음.
그런 일 있잖아. 그치 형님?
음.
그러면 부, 부모 유산이 민법상으로 부모가 죽으면 그 재산을 누구 거요?
자녀 거.
근데 살인을 하면은 자, 유산이 갈까, 갈까 안 갈까 자식이.
살인해도 가.
근데 안 가요.
안 가? 어.
막아. 막았어. 이거를 막은 거야 법으로.
음.
당연한 거 다 막았지?
음.
똑같은 거야 형님. 우리, 우리는 강제적으로 우리 유산 안 주려고 우리 버렸지.
음.
그러면 강제적으로 우리 주게 만들어야 돼. 그게 특별상속권이야.
음.
다시 말하면 강제적으로 돈 받으려고 부, 돈을 받으려고 부모를 죽인 놈들은 강제적으로 법으로 막아.
음.
못 주게 만들잖아. 마찬가지로 강제적으로 우리 버렸기 때문에 못 준, 못, 안, 안 주려고 강제적으로 우리 버린 놈들은 강제적으로 주게끔 만들어야 돼.
음.
얘가? 이게 바로 내가 말한 특별상속권이야. 그것도 이 대를 거쳐서. 그러니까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대부분 그 공모를 해서 공모.
음. 음. 어.
그의 책임을 묻고 이 대까지 재산 추적해서 이 대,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 말고 그 위에 할머니, 할아버지 재산까지 추적해갖고 오십, 오십 퍼센트 유류분 청구할 거 아니야.
음. 음. 음.
민법, 민법상.
음.
그게 특별법이야, 내가 말하는 게.
그게 실현될 수 있나?
형님, 우리나라 법이, 민법이 형님, 민법이 일 대까지 오십 퍼센트 유류분을 청구하는 건 당연한 거야.
어. 어, 어,
상관없어. 근데 이제 특별하게 범죄 상황일 경우에는 유산권을 박탈시키지.
음,
범죄 상황으로 유산권을 박탈시키면 강제적으로 유산을 주게끔 만들어야지.
음,
법이 똑같은 거야, 형님. 이거 법이, 법은 일관성이 있어야 돼, 형님.
음,
우리는 범죄 피해자잖아.
음,
그리고 피해, 피해자로 해서 유산 안 주려고.
음, 음.
그치? 그러면 강제적으로 집행시키는 게 맞다고.
음,
왜? 그걸 받으려 억지로 그 부모를 죽여서 피를 만들어서 돈을 뺏는 놈한테 돈 안 주듯이 억지로 우리를 버린 놈은 강제로 주게 만든다고.
음,
그 이 대까지.
음.
그게 내가 말하는 거는 법, 법의 공정성이에요, 형님. 우리 법, 법의 공의를 실현하는 거예요.
음.
우리가 왜, 왜 국가한테 구걸한 적 없어요. 뭐 돈이요, 뭐. 권리나 회복시켜 주십시오. 무슨, 뭐 몇백만 원으로 퉁치려고?
음.
우리 권리 빼갖고?
음.
미쳤어?
음.
몇, 야, 잠깐만, 형님. 우리 권리를 몇백만 원으로 퉁치려고?
음,
몇천만 원으로 퉁치려고?
음.
이, 아니, 잃어버린 권리나 회복시켜 주시오.
<laughs>
자신의 그 신분, 자신의 친분을 감추려면 돈이 필요하다.
음, 음,
자기를, 자기의, 자기를 속이려면, 자기를 남들에게, 어, 이게 거짓으로 속이려면 돈이 필요하다.
음, 음.
고아들도 마찬가지다.
음.
고아를, 고아를 감추려면 돈이 필요하다.
음,
어? 그 남자애도, 어? 고아 감추려다 그, 그 자기 그 신분을 속이려다가 돈 다 썼지 않냐.
음,
아, 국가가, 어? 고아, 고아라고 밝히지 말라고 하기 전에 고아를 밝히지 않을 수 있도록 충분하게 돈을 쓸 수 있도록 넉넉히 줘라.
음, 음,
돈이, 돈이 있어야 고아가 밝힐 수 없으니까, 아, 고아가 밝혀지지 않으니까 돈을 넉넉히 주던지, 어?
음. 음, 음.
고아라고, 어, 고아 행세, 고아, 고아가 고아 아닌 행세를 하려면 돈을 넉넉히 줘라, 니들이.
음, 음.
무슨 돈도 찌, 찌끔 주고 고아 밝히지 말라고?
음,
그렇게 하든지. 두 번째, 고아가, 고아가 고아 아니도록 권리를 회복하라.
음.
그게 뭐냐?
음,
부모 반드시 전, 전, 전국의 디엔에이 다 조사해갖고 부모 찾고 부모가 무릎 꿇고 죄송합니다.
음,
그게 정서적 치유, 그게 정서적 지원이다.
음,
그래서 정서적 지원은 딴 게 없다.
음,
부모가 무릎 꿇고 죄송합니다. 눈물 흘리면서 그 꼭들이 그러면 정서, 정서적 지원 된다.
음, 음,
그렇게 해서 그렇게 부모 찾으면 고아가 고아 아니지 않냐.
음.
유산권도 그래서 고, 진짜 고아를 일반 사람으로 만들든지 아니면 고아로 살되 자, 잘 고아 아니 잘 들키지 말라고 살라고 하면 고아, 고아 아닌 일반인의 행사, 행사할 수 있대 돈을 아주 팍팍 줘라.
음. 음, 음,
넉넉히. 고아 절대 밝혀지지 않도록.
음. 음,
세 번째, 그게 싫으면 고아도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라.
음,
전, 전국 인식개선 다 시키고 직장마다 고아들 취업시키면 인센티브 주고, 어?
음,
어디 가나 고아들은 대접, 배려받고 그렇게 특별법을 해라.
음, 음,
그렇게 하든지 고아라고 밝혀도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세상 만들든지 그 세상 아니라면 고아를 밝혀 행- 고아 고아 행사를 하자.
음,
고아 행사를 일반 행사해야 하잖아.
음,
일반 행사를 하면 돈을 치장하게 만들어라.
음,
그거 안 되면 얘가 죽거나 남을 죽인다.
음,
돈이야. 얘 돈 얘기할래. 아이고, 내가 저 충북희망원도 뭐 여러 가지 뭐 양과 의미 있겠지만 충북희망원 애들 희망원 돌려달랄 때 그놈들이 시청이 뭐라는 자랑이?
음, 뭐래?
스마트폰 삼성 최신형 스마트폰 하나로 딜을 하려고 했다.
어,
똑같은 거 아니냐. 이것들이 그 권리 여기 우리 권리랑 그 몇백만 원 바꿔, 바꾸겠다고?
음, 음,
우리가 그렇게 싸구려야?
음,
우리 권리 돌려줘. 미- 미친 소리 말고 특- 특별상속권도 부여하고 어?
음, 음,
부모들 찾아와서 무릎 꿇고 미안하다.
음,
어? 그렇게 하라.
음,
그러면 정서, 정서적 지원이 되는 거다. 그래서 정서적 지원 얘기하는데 뭐?
음, 음.
정서적 지원 얼마나 해주겠어? 턴 넘어가면 다 다시 떠나.
음.
그 사, 그 아이가.
음. 음,
무슨 정서적, 그리고 뭐, 뭐, 중학교, 고등학교 때 자립교육 얘기하더라고. 내가.
음.
난 다 끊어. 뭐라고요?
음.
고등학교 때부터 벌써 버, 버릴 교육 하겠다고?
음,
그러면 얘들 그 자리에 평안하게 공부를 해야지. 그 고등학교 때부터 나갈 걱정해야 돼?
음,
이 놈들이 무슨 자립교육에, 고등학교 때부터 자립교육에 이, 이런 거야. 그래서, 근데 놀래대. 어, 그러네, 그러네. 아니, 고등학교 때 공부를 해야지 무슨 앞으로 나갈 궁리를 해?
음,
이씨, 이씨, 너 어떤, 어떤 놈들이 얘기하는 거야 도대체?
음,
그랬더니 놀래더라고. 맞네, 맞네, 그러더라고.
음,
아니, 이런 발상들이 이상하다고 나는.
음.
무슨 중학교 일찍 자립교육을 해야 한다?
음.
얼마 일찍 어, 이 어린애들이 그 앞으로 미래를 걱정해야 돼?
음.
공부를 열심히 하고 그냥 편안하게 기쁘게 행복하게 공부하게 만들어야지. 아이고, 나 앞으로 삼 년 뒤에 나가는데 이런 걱정하면서 그러면 얘네들이 학생으로 본분을 최선을 다할 수 있겠냐?
음. 음.
내 말 틀려, 형님?
맞지, 네 말 맞지.
어, 어이가 없잖아, 형님 봐봐.
어, 공부를 하도록 해줘야지.
자립교육 필요 없다고. 자립교육 필요 없다고. 내가 했어.
음, 음,
그냥 부모처럼 응원해 주라고 자립할 때까지.
음,
무슨 자립교육이야. 그래서 했고 난 어이없잖아.
음, 그래.
모든 고아들에게 엉거리가 있어.
음, 음,
이 얘기는 모든 고아들이 들을 때 뻥 뚫리잖아, 마음이.
음,
어. 무슨 뭐 몇백만. 그래서 내가 했어. 지금 오십 대, 육십 대도 지금 죽어가는 가 더 많다. 지금 스무 살 애들보다.
음,
그 장애인 지원해 줄 때 나이 보지? 그래서 장애인 이십, 이십오 살까지 삼십 대까지만 도와주대?
음, 음,
나이 따지지 않아, 장애인들.
음,
고아들은 왜 나이 따져?
음,
고아들 나이 따지지 마, 이제는.
음,
그냥 고아 출신, 엘에이치 일 순위, 그냥 고아 출신 나이 제한은 하지 마.
음, 음, 음,
그 자립할 때까지. 기준을, 자립 기준을 만들어서 자립할 때까지 지원해라. 무슨, 무슨 나이를 정해.
음, 음,
아니, 장애인 도와줄 때 나이를 따지대?
음, 음,
왜 고아들 나이 따져?
음,
지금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그분들이 지금 가장 큰 피해자예요.
음, 그렇지.
그 피해자는 지금이라도, 봐봐, 내가 그랬어. 아니, 오일팔 때 피해자들 있죠, 형님.
음, 음,
지금 오일팔 피해자 가족 중에 스물다섯 살까지만 피해 회복해 줄 거예요? 지금 육십 대, 칠십 대, 구십 대 돼도 피해 회복하십니다.
음,
지금 그분들이.
음,
어른인데도 피, 그 보상해줘요. 지금 육십 대, 칠십 대인데도.
음, 음,
오일팔 가족들이죠.
음, 음,
늦게 발견되면. 고아들도 이제 피해자지 않냐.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들도 이제 피해자니까 보상하라고, 지원하라고.
음, 음,
고아들도 유산소권 있어.
음,
친족이, 친족들이 다 그걸 보상해줘야 돼.
음, 음,
고아들만 기업이 없잖아. 나오면, 그러네, 맞네. 기업. 우리가 잃어버린 기업도 우리가 물려받아야지.
음,
형님도 기업 있어, 어딘가. 형님 기업이.
음,
근데 우리는 빼앗긴 거지.
음.
잘 되찾아야지. 이제는 정말 가는 거야, 이제.
노- 그래, 노, 노력해야지.
뭐, 안 피해.
바뀌려면 노력해야 되고, 이제 때가 오겠지.
그래서 우리, 아니, 우리 거, 우리는 욕심이 아니야. 우리, 우리 걸, 우리 거 찾는 건 욕심이 아니야.
음,
우리 기업이잖아. 우리 엄마 아빠하고 내 거잖아. 우리 거잖아.
음, 음, 음,
그지? 응. 그러니까, 그거 찾아야지.
음,
어. 사과도 받고, 용서도 받고, 용서해도, 용서도 해주고, 우리가. 어?
음,
그렇게 살아야지 치유가 되지. 무슨 돈, 돈, 돈 몇 푼으로 무슨 치유가 되겠냐고 생각해보라고.
음. 다음 강의는 다음에 또 듣자.
예, 그래, 형님.
그래, 하여튼 건강, 몸 건강 조심하고.
예. 네, 형님. 쉬세요.